안녕하세요. 오늘은 GPU 프로그래밍에서 어떻게 지금 저희가 지피유를 갖고 있는 컴퓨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어, 가정에서 어, 좋은 지피유를 가지고 어, CUDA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지에 대해서 오늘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저희가 지피유를 사용하기 위해서 Colab이라는 Colaboratory라는 사이트를 활용할 것이고요. Colaboratory가 이렇게요. 어, 이렇게 가시면 Colaboratory 보시면 collaboratory research 점 구글 점 닷 점 컴입니다. 여기 가시면 어, 우리가 지피유를 사용할 수 있게 어, 있, 있고요. 어, 일단 저희가 코드를 가져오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만들어 놓은 코드를 가져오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어, GitHub를 활용해서 할 예정이고요. 어, 다른 분들은 구글 드라이브를 사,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드라이브에서 어, 수정하신 어, 소스 코드를 가져와서 실행을 해도 됩니다. 일단 GitHub로 연동해 보도록 하죠. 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여기 어, CUDA Teaching이라는 GitHub 사이트에서 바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러면 자동으로 어, Colaboratory가 이 저장소에서 이와 같은 두 개의 어, IPython 노트북을 어, 이제 보여주죠. 이, 이 두 개의 파일이 GitHub의 그 top level에 있는 어, 파일들이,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Hello CUDA를 한번 눌러 보시면 이와 같이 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olaboratory에서 지피유를 사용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노트 설정, 수정의 노트 설정에 가셔서 내가 어, 지피유를 사용하고자 한다 라고 어, 설정을 해주시고 어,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어, 지금 이거는 노트북의 기간에서 우리가 그 GPU 코딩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직접 command line에서 하는 것처럼 할 수는 없어요. 대신 어, 어, 이 command line에서 보여주는 명령어들을 이와 같은 어, 트릭을 서, 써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엘에스라고 이 지금 파이썬 언어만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엘에스라고 치시면 당연히 어, 어, 수행이 안 되겠죠. 어, 수행이 되, 되나요? 다시 보실까요? 엘에스 이렇게 계속하면 하면은 이 엘에스가 파이썬 명령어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에러를, 에러를 나타내는데요. 어, 느낌표 엘에스를 치면은 우리가 시스템 command line 명령어를 어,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올바르게 실행이 돼서 어, ls 현재 디렉토리에 지금 어, 샘플 데이터라는 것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 더 추가를 해볼까요? 여기 보면은 여기 ls 말고 현재 현재 디렉토리가 뭔지 현재 디렉토리가 뭔지를 어, 수행해 보도록 해보죠. 그러면은 아, 콘텐츠라는 디렉토리에 저희가 있는 거네요. 그죠? 그 다음에 네, 셀을 추가해 볼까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서버가 어떤 것인지 좀 알고 싶다면 이렇게 cat 어, proc CPU info 라는 명령을 통해서 proc 파일 시스템에 있는 CPU information을 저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어, 이 경우에는 dual core 프로세서로 인식이 됐고요. 어, clock frequency가 이 점 삼 기가의 Xeon이네요. Xeon 타입의 씨피유네요. 네. 지금 이게 서버급 씨피유인데 두 개만 지금 가상 메 가상 machine으로 보여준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지금 저희가 씨피유가 지금 올바로 사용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어, 엔비디아 에스엠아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우리가 지피유가 지금 어떤 지피유를 사용하고 있고 어, 씨피유의 상, 지피유의 상태가 어떤 것인지를 좀 볼 수 있거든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지피유는 테슬라 케이팔십 서버급의 지피유죠. 테슬라. 그래서 지금 현재 사용되고 있는 건 없고요. 이쪽에서. 그죠? 자, 자, 우리가 지금 서버를 서버에 대한 스펙을 지금까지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자, 이제 이렇게 GPU 테슬라 케이팔십이 설치된 서버에서 우리가 어, CUDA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 어, 소스를 가져오는 것부터 좀 시도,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시스템에 어, git 명령어를 통해서 git, git 명령을 통해서 그 parallel 프로그래밍, 아까 여기 뭐 여기 있죠? 여기 요, 요 사이트에 가서 요 사이트의 내용을 좀 어, git으로 가져오는 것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치시면 어, GitHub에 있는 이 어떤 저장소에서 저, 저장소로부터 어, 데이터를 어, 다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엘에스를 통해서 지금 저희가 cloning 해온 디렉토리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UDA Teaching이 제대로 설치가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sharp cd CUDA, 샵인가요? 아, 이게 샵이 아니고 잠깐만요. 여기서는 그 디렉토리로 들어갈 때는 ampersand 느낌 어, 퍼센트를 써가지고 어, 디렉토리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CUDA Teaching을 해서 우리가 읽어온 곳으로 들어가서 다시 네, 이렇게 해서 엘에스를 쳐볼까요? 그러면 CUDA Teaching 밑에 있는 여러 가지 파일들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이쪽 그 기본적인 CUDA 소스 코드는 CUDA lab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표, C, 느낌표가 아니라 M, 어, 이거 뭐죠? 퍼센트 cd 어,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다시 이 상황에서 어, 어떤 파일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면은 예, 다양한 CUDA 소스 코드들이 올라와 있어요. 여기서 이제 가장 간단한 어, Hello World가 있나요? 예, Hello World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죠. 어, 리눅스나 유닉스 machine에 설치된 어, CUDA 컴파일러의 이름은 엠브이씨씨예요. 그래서 현재 디렉토리에 hello 점 cuda라는 거를 컴파일 해보면 어, syntax error가 있네요. 아, 지금 이게 지금 저희가 이 파이썬이 아닌데 이렇게 시스템 명령, command line 명령어인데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느낌표를 항상 어, 붙여줘야지 이게 command line의 명령어로 인식이 되어서 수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컴파일이 됐고요. a 점 아웃이 어, 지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 a 점 아웃을 실행시켜 보죠. 느낌표 a 점 아웃. 자, 이렇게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Hello World가 지금 각 thread block이 지금 세 개가 있는 거고 각 블락별로 네 개의 thread가 어, 동시에 실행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소스 코드를 한번 볼까요? 어떤 건지. CUDA lab에 Hello World, Hello CUDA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메인에서 이제 이 CUDA CUDA 코드를 부르는데, 아, kernel 코드를 부르는 지피유에서 수행될 CUDA kernel을 보는데 블락의 개수가 세 개고 각 block당 thread의 개수가 네 개인 거예요. total 열두 개의 thread가 지피유에서 수행되는 형국이겠죠. 자, 그래서 네, 블락이 세 개, 각 block당 thread 네 개, total 열두 개의 thread가 지금 수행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어, 하, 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음, 어, 집에 지피유가 없이도 어, CUDA를 어, Colaboratory를 활용해서 어, 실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하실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한 것으로 하겠습니다.